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5장 말씀입니다. 이 마태복음 5장에는 이제 유명한 예수님의 산상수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율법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시고 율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신 내용이 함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5장 1절부터 12절 말씀에는 이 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전반적으로 이 복이란 무엇인가, 어떤 사람이 복을 받는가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는데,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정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이 심령이 가난한 자, 하나님을 갈급하게 사모하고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 애통하는 자, 하나님의 그 긍휼이 이 땅에, 하나님의 그 사랑이 이 땅에 닿지 못하고 하나님을 모르고 죄에서 이 헤매고 있는 사람들을 향한 그 애통함, 그리고 온유한 자, 하나님의 그 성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하나님의 뜻에 주리고 하나님의 그 뜻을 알아서 하나님의 양식을 내가 섭취하기를 목말라 하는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아버지의 나라와 아버지의 뜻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신 그 먼저 우리가 구해야 할 것들이 바로 이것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요 나아갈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이 부어주신다. 이것이 오늘 이 복 있는 사람 마태복음 이 5장에서 이 산상수훈에서 시작 부분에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여 주십니까? 너희는 소금이요 빛이라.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 너희의 존재는 이렇게 귀한 존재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율법은 예수님이 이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따르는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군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렇습니다.
이 율법을 행하며 가르치는 자가 천국에서 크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 율법을 예수님은 율법이 필요 없는 거야, 율법이 불필요한 거야, 니네 율법 그렇게 안 지키면서 살아도 돼, 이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에요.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다. 이 율법의 1획 1점도 없어지지 아니하는데 그 율법의 행동만으로는 너희가 구원에 이를 수가 없고, 그 율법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행해질 때, 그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이루어질 때, 그때 우리에게 나중에 하나님이 천국에서 큰 사람으로 일컬음을 하신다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율법의 완성이 보면 이렇습니다. 이 우리 율법에 예전에는 살인하지 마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거를 욕하거나 원망을 받거나 들을 일도 없도록 하라 라고 이렇게 그 율법을 확장하신 거예요. 살인이라는 행위에서 미워하거나 욕하거나 원망하는 그 마음까지 이 포함을 시키신 것입니다. 간음하지 마라. 우리가 이 실제적인 우리 간음, 이 간음함에서 이 음란함의 마음까지 우리가 확장하여 나아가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습니다. 그죠? 이 생각도 조심해라. 그러니까 이 어떤 얘기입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이 유대인들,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이런 사람들이 속으로는 온갖 음란한 생각하고 악한 생각하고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짓밟지, 내가 어떻게 꺾어버리지, 내가 어떻게 눌러버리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겉으로는 온화하고 성품이 좋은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행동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중적인 잣대, 율법의 행위로 살아가는 모습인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무엇을 가르치십니까? 그 마음까지. 마음속에 그런 생각도 하지 마라. 그런 마음 품지도 마라. 생각하는 게 죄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게 죄니까 내가 생각하면 하나님이 나를 구원 안 해주시고 이겁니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조차 조심하며 살아가라. 니네가 생각하라고 하는 것이 이미 범죄한 것임을 너희가 기억하고 너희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품지 말아라 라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그리고 또 맹세하지 말아라. 예전에는 헛된 것을 맹세하지 말아라 그랬는데 예수님 아무것도 맹세하지 말아라. 아무것도 맹세하지 마라. 그러니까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약속하고 내가 맹세하여 내 삶에 나는 앞으로 절대 이렇게 할 거야 라고 했지만 내 환경이 바뀌잖아요. 현실이 바뀌잖아요. 그 약속 지킬 수 없는 약속이 더 많습니다. 나는 시간 약속을 절대적으로 잘 지키는 사람이야. 나는 돈 실수 절대 하지 않는 사람이야. 근데 환경이 바뀌어요. 내가 가는데 사고가 나요. 어떤 자연 재앙이 나와요. 사실 우리는 그 앞에서 약속 그 자체가 의미가 없어집니다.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지금 이 상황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옳다 그르다, 그저 하나님의 뜻에 맞다 아니다, 우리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것이다. 그것을 넘어서서 너희가 맹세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자를 또 대적하는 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까지 돌려대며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주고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이 말씀에 우리 크리스찬, 우리 기독교 청년들이 되게 비굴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아, 이거 나 어떻게, 내가 이렇게 하면 한 대 맞으면 이쪽도 또 내줘야 되고, 내가 이거 뺏기면 이거 더 줘야 되고, 아, 주기 싫은데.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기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끌려다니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한 대 맞거든 한 대 더 쳐도 된다. 내가 억지로 오리 가주지 말고 마음을 다해서 심리 그냥 즐겁게 가져라. 속옷을 가지고 하는 사람, 야 불쌍하잖아. 그냥 겉옷도 내줘. 야 가져가 가져가. 이런 커다란 마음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아, 내가 이거 뺏겼는데 나 이것도 줘야 돼. 이것도 뺏겨야 돼. 아우 아까워. 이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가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더 큰 마음으로 주고 또 나눠주고 통 크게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그 율법을 너희가 들었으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죠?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니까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원수들을, 그때 예수님을 배반했던, 예수님을 부인했던, 예수님을 모른 척했던 그 모든 사람을 위하여 돌아가시고 그곳에서 구원을 이뤄내셨던 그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면서 참 원수를 사랑하기 <laughs> 내 마음대로 안 돼요. 내 마음에 미움이 자꾸 들어오는데 내 마음대로 되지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것이 주님 안에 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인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그 원수가 용서가 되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의지와 내 마음대로는 안 되는데 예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들어오면 그 모든 것이 녹아져 갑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녹이는 내 마음의 모든 상처와 모든 미움과 모든 그 원수들을 미워하는 이 모든 마음들이 녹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예수님의 이 가르침들대로 살아나갈 때, 오늘 이 가르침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삶 속에 예수님이 주시는 정말 핵심적인 가르침들인 거예요. 이 가르침을 지키며 우리가 살아나갈 때 그 안에 이 힘듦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굉장히 큰 기쁨과 은혜와 충만함을 우리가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 속에서 그 기쁨을 누리며 그 행복함을 누리며, 그리고 우리가 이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요, 해보십시오. 하나님이 높이십니다. 하나님이 그대들을 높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높이시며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우러러보는 상황까지 가게 되는 그것입니다. 그 길에 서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충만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의 삶 속에 너무나도 필요한 말씀들, 필요한 생각들, 우리가 알아야 할 것들을 가르쳐 주시며, 아버지, 단순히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행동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까지 감찰하시는 주님에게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품고 살아가야 하는지 가르쳐 주십니다. 아버지, 우리는 이 세상을 능히 이길 힘을 가지고 살아나갑니다. 아버지, 그저 지고 그저 뺏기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고 우리는 겁먹지 아니하고 세상 어떤 것보다 더 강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주님의 용사들이라는 그 사실을 아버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시어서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으로 이 땅을 살아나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